한국인 계속하다. 깜빡이는 표시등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또한 강렬한 공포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신의 책임하에 진행하세요. 네. 뭔지 잘 몰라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검문소에서 출발점에서 헤드폰을 사용하세요. 최고의 경험을 위해 어둠 속에서 혼자 플레이하십시오. 게임 시간은 40분으로 예상됩니다. 자동 체크포인트도 하나 있습니다. 하나? 예.
Hi, is Simon there?
사이먼이 거기 있습니까?
Hi, yes, please. I'm looking for Simon. Is he there?
저 시끄러워 저거. 꺼버려야지 저거. 내 알람 시간은 왜 이렇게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까? 부엌 의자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높게 있어? 집 넓네. 야, 문이 잠겨있다. 처음부터 뭐가 나오진 않겠지? 어? I를 눌러 인벤토리를 엽니다. 부엌에서 의자. 달리는 건 없고. 시끄러워. 드디어 끌 수 있겠다. 어이. 뭐야, 난 놓지도 않았는데. 껐다. 무슨 소리가 나는데 지금? 밖에 바람 소리인가? 문이 갑자기 닫히나? 뭐 부엌에 이렇게 있어?
Hi, is Simon there?
어? 꿈에서 나왔던 그 녀석이야. 열쇠요, 열쇠. 열쇠 먹게 해주세요, 열쇠. 어. 창을 닫습니다. 추워지고 있다. 어. 젠장, 서둘러서 현관문이 잠겼는지 확인하세요. 시프트가 실행? 시프트가 실행이니? 달리기지.
Hi, is Simon there?
누가 문 열었나? 어! 내 침실 옷장에 총이 있습니다. 침실 옷장? 침실이 어딘데? 여기? 열린다. 문 닫아. 어? 어? 이거 뭐야? 경찰을 불러야 해요. 이 새끼 뭐야? 전화를 해야겠네 그러면.
문이 열렸는데? 119. 아, 911이구나 여기도. 아닌가? 124인가? 124인가? 전화가 안 돼. 까꿍! 튀어나온 까꿍! 잉? 재킷이 없이 여길 나가는 건 싫다. 왜 굳이 저렇게 무서운 애가 있는데, 괴물이 있는데 왜 재킷까지 꼭 챙겨야 돼? Is Simon there? 하겠지 또.
Hi, yes, please. I'm looking for Simon. Is he there?
왜 내 대답은 듣지도 않고 끊는 거예요? 침입자가 내 집에 있습니다. 어? 없어졌다. Hide? Hide라는데? Inventory. 찢어진 사진이야. 아, 총이 어딨어? 상자는 잠겨있고, 자켓은 어디 있는 거? 세탁실 열쇠는 주방에 있습니다. 아까 어디 있는지 봤죠? 왜 꼭 정전이 일어날까? 좀 현실적이면 좋겠어. 창문 열고 꽝 하나? 뭐야? 세탁실 열쇠. Behind you. 아, 여기 맞추는 게 맞구나. 어? 저런 현상이 뭐라고 하더라? 그 있는데 폴터가이스트인가? 뭐야? 뭐야, 이제 뭐 해야 돼? Hello, is Simon there? 하겠지 또.
Hi, is Simon there?
물음표? 왜 사이먼 있냐고 계속 전화가 오는 거야? 어, 피 생겼어. 피 없잖아. 도대체 무슨 일이야? 보라색이 약간 안 어울린다, 공포게임하고. 전기를 한번 내렸다 꺼야 되나? 아이, 뭐 아파하는 소리 내봤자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러면 저게 꺼져야 되는 게 맞다, TV가. 어? 이건 문제 있다.
뭐가 나올 것 같고, 녀, 오, 오, 이게 문 닫히나? 보고서 문 닫힌다? 문이 닫힌. 오, 지나가면 쾅 하겠지? 아, 그래서 사이먼이 누군데? 갑자기 놀랍시다. <laughs> 개씨발. 아, 왜 자꾸 근데 왜 두꺼비 집 내는 거야 계속 짜증나게. 죽으래요. 얘가 그랬어요. 제가 말고. 아, 뒤에 뭔 소리 난다. 어? 뭐야? 아, 왜 불 안 켜져? 두꺼비 집이 있는 이유가 뭐야? 아니, 차단기. 난 진짜 웃긴 게 매번 공포게임 하면은 손전등은 개똥쓰레기고 자켓이 필요하대. 밖에 나가려면. 지금 이상한 괴물이 집안에 있는데, 으악, 괴물이야! 하지만 자켓은 꼭 챙겨 나가야지 이러고 <laughs> 자켓이 어딨지? 하고 찾아나니까. 아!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 그래. 즉. 아. 어? 어? 그녀는 왜 나와 똑같이 생겼을까? 내가 저렇게 생겼으면 좀 왜 인격 모독해요? 어? 어. 재킷이다. 이제 나가자. 다 무시하고 그냥 나가. 금고가 있는 이유가 있긴 할 텐데. 안 궁금해. 어? 괴물이 집에 있는데 지금. 뭐 금고요, 금고는. 나가 그냥. 뭐야? 집 밖이 아니잖아. 이래놓고 뭔 집 밖을 나가려면 재킷이 필요해. 집 어차피 아는데. 뭐야? 그것은 모두 내 잘못이야 라는데? It's your fault. It's your fault. 아, 내 잘못이면 It's my fault. 아, 이 사람 남의 집에 들어와 놓고 좀 이쁘게 좀 하지. 이 문 다 넘어뜨려 놓고 이게 뭐야 이게. 아저씨 같이 좀 지낼 거면은 정리 좀 하면서 좀 지내요. 왜? 아, 해. 이게 무슨 디자인이야 이게. 아저씨 좀 디자인 좀 정신이 없네요. TV는 잘 꺼졌어요. 감사합니다. 예. 어? 뭐야? 저기 문이 있는데? 저를 어디서 타? 어? 어? 밖에 막혔어. 야, 춥지 말라고 도배까지 해주셨네. Hi, is Simon there?
He's not there anymore? Can I call back later? Oh.
어? 어?
어휴, 안녕하세요. 어이구, 두 명이네. 나 스토킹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서야 정말. 어? 세 명이네? 어어? 어어? 어디론가 가라고 날, 부담스러워. 뭐야? 내가 방금 무엇을 겪었습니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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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Hi. Is Simon there?
Hello, I was wondering if you happen to need to get your furnace cleaned.
뭔 청소해요 지금 분위기에 갑자기.
And if I could potentially speak with Simon.
어? 이 새끼도 청소부도 한 펴서. 점점 어두워지는데? 점점 어두워지는데? 점점 어두워지는데? 점점 어두워지는, 뭐지? 내 아들 시몬을 쉽게 내버려 주었으니 이 녀석 각오해라. 합류할게 내 아들아? 아니 번역 좀. 발번역이라도 해줘서 고맙다 야. 끝.